이 KIMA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회가 돼서 1차 KIMA 포럼 1월 9일에 개최됐던 그 자료를 읽어봤는데 그때 토론자로 나섰던 김근식 교수가 2019년 한반도 정세 전망을 이렇게 했습니다. 북핵 문제의 진실의 순간이 도래할 가능성이 있고 북핵 문제의 진실의 문이 열리는 순간 한반도 비핵 평화 프로세스는 결정적인 국면이 도래할 것이다. 그 결과 중재자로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책임론을 제기할 것이기 때문에 남북관계와 한미관계 모두 악화될 가능성이 존재한다 했는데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의 결과로 이 예측이 불행히도 맞아 들어간 것이 아니냐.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이 연구원의 포럼이 굉장히 높은 수준의 그 양질과 혜안에 가득 찬 것이 아닌가, 그것을 다시 반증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유 장군님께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시간을 될 수 있는 짧게 해서 세 가지만 여기 참석하신 분들의 좀 의견과 생각을 듣는 기회를 가졌으면 하겠습니다. 토론자로서 제일 좋은 거는 굉장히 훌륭한 발제문을 읽고 거기서 많이 배우고, 하지만 곤란한 점은 도대체 틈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를 쥐어짜서 어떻게든지 트집을 잡아야 되는 게 어려운 일입니다. 세 가지는 뭐냐면, 하나는 우리 군 때리기가 시작될 때 과연 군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적폐 대상이 됐을 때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미국이 과연 한국을 그만큼 아끼고 존중하는가, 아니면 미국의 한국 버리기 가능성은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가. 세 번째는 우리가 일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입니다. 첫 번째는 유용원 의원께서도 이야기하셨겠지만 여러 가지 안보 불안을 제기하고 우려를 표현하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만 이 정부는 한 방이 있죠. 뭐냐면 그러면 전쟁을 용인할 것이냐. 그걸로 모든 그 반론을 잠재울 수 있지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뭐 전쟁할 것인가? 북한을 달래야 하지 않겠는가? 우리가 중간에서 북한과 미국을 중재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럴 때 어떤 적절한 반론과 답변을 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게 훈련을 중단하는 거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미국의 발목을 잡고 의지를 할 것인가? 그렇다면은 교육부 첫째고, 국방부가 국가 예산의 두 번째로 제일 많은 국가 예산을 쓰는 부처인데 47조죠. 그 많은 돈을 가지고 도대체 무엇을 했느냐, 대통령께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언제까지 미군 얘기를 할 것인가? 훈련을 하지 않는 군대가 그렇게 많은 예산을 꼭 써야 되는가? 그리고 북한의 핵 미사일이 고도화됐다는 건 다 증명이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북한을 설득시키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긴장 완화 조치가 필요하고 등가 교환을 고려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면에서는 이런 훈련 폐지라든지 국방 예산 축소, 군 규모 축소가 필요하지 않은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 군이 어떤 대답을 할 준비가 돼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이 한국을 버릴 가능성입니다. 발표자께서는 한반도 평화체제가 수립된 후에도 한미일 혹은 한미 간의 핵 공유 체제가 필요하다 말씀하셨는데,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체제가 구축된다면 그거는 한반도 비핵화가 전제가 된 것은 아닌지, 그렇다면은 미국이 아무리 동맹국이라고 하더라도 핵 공유를 과연 허락할 것인지, 그리고 한국과 미국 간에 이렇게 북핵 문제를 보는 시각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균열이 이제는 심각해지고 있는데, 그런 동맹국가에게 핵을 통제할 권한을 준다는 것은 사실 상상하기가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공군과 미국 공군이 그 연합훈련을 하거나 하는 것은 이렇게 훈련이 없어지는 추세인데 과연 그 미국이 받아들일 어떤 제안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기대할 수 있을 것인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일본입니다. 장군님께서는 결론 부분에서 조선 책략을 언급하시면서 그 한미 양국은 공동의 가치와 이익을 구현하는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한미동맹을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하셨는데, 지금 그 적절한 시기인가 이렇게 반문을 감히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은 물론 그 남중국해를 통해서 우리 수출 물동량의 30%, 수입 에너지의 90%가 통과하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치 동맹, 포괄적인 글로벌 동맹을 자꾸 강조하다 보면은 일본이 주장하는 담론에 우리가 참여를 하는 그런 상황을 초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제법과 국제규범에 따른 자유로운 항해의 원칙, 그리고 자유롭게 개방된 인도태평양의 구축, 안보 다이아몬드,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인권 존중에 기초한 한미일 그리고 가치를 공유하는 모든 국가들이 참여하는 다자 안보 협력체를 아베 정부가 줄기차게 주장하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한미동맹을 글로벌 동맹, 가치동맹으로 발전시킨다면 과연 우리가 일본의 이런 안보 비전을 어느 정도까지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 대해서 심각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옳은 방향이라면 선택을 해야겠지만, 만약에 그 반대급부가 일본이 국제안보에서 역할 확대라면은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하나는 이제 국내 정치상으로 이런 훈련 중지라든지 북한 달래기에 그리고 군대 때리기에 대해서 과연 얼마나 우리가 적절한 대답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두 번째, 미국이 만약 한국 버리기, 한국과 거리두기를 한다면은 어떤 옵션이 있는지, 세 번째는 일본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